맞다. 님들 이거 제 전문 맵인 거 아시죠?
설마 너 아니야?
신기 가로등 유도 콘텐츠 일 등 할 때 됐잖아. 아이게 맵은요, 자신감이 제일 중요해. 말인지 알죠? 이렇게 다 날려. 이번판 내가 엑소테크를 못하거든. 그래 정찰을 해봐. 삼 코스트 몇 마리 있는지. 코스트가 네 마리가 있거나 세 마리가 있으면 두 판이란 거거든. 이러면 이제 원템판 나오면
좋아! 이게 팀워크이지.
이러면 이제 금방 올게. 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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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거 안 줘도 되는데. 안 줘도 되는데. 아, 전문이 나와버렸네.
죽음만큼 신성한 건 없.
내 전문이 나와버렸네. 자, 이번 판은 님들 속사포 레넥을 못합니다. 내가 봤을 때 이거는 복권 하나 먹습니다.
메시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뭐 이런 차이면 나쁘지 않아. 혼자 먹더라고 혼자. 삼십칠 고를.
아름답게 빛나는구나. 전투 전에
근데 이거 님들 사이퍼 타면서 해도 되긴 하는데, 드레이븐 갈리오 제드 써가지고 사포 상쟁 있으면 제드한테 주고 그렇게 레넥 써도 되거든. 어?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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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나왔다 이거.
가서 쉬세요.
근데 이거 공투이었으면 예?
잠깐 감탄할 시간을 주겠어.
여러분 시겁하는 사람 있겠지. 방금, 방금 이제 시겁한 사람 있을 거야. 야, 이러면 레넥도 되고 뭐 아펠도 되고 다 되네.
뭔 소리야. 총검 두 개, 총검 두 개 쓰면 돼요. 결속의 행님 먹고 쨘다? 근데 이 덱이 약간 팔 덱이긴 한데 결속도 나쁘지 않아. 어차피 우리 사이버 타고 사포 영증? 네. 어? 와, 야, 같이 얼마나 좋은데 이거. 그치 그치. 아니 원래 이 덱은 약간 팔 덱이어가지고.
잘생긴 포탑 친구 반가워.
없노. 나 벌써 육소인데?
대의를 위하여.
어, 무시고. 알, 알무새도요? 알무새도 딜 안 들어간다. 사 다시 일에 좀 치고 갑시다 여러분. 너도?
저들은.
바쁘다 바빠.
수온은 하나 만들고 싶긴 한데. 수온, 주검 이런 거 빼고 싶긴 한데.
드레이븐님의 관심이 필요한가?
왜요 왜요 왜요? 어차피 못 먹어. 나 이거 사 라운드 다 이기면서 가야 돼. 근데 못 먹는다고. <laughs> 안 졌으면 스킵 눌렀겠는데. 나 다음 턴에 팔 찍고 리로 칠 거야. 아, 드분 떠가지고 물음표예요?
속임수는 늘 비결이지.
잘생긴 포탑 친구 반가워. 어느 쪽이 더 재밌을까?
이상이다 이거. 짤. 너무 많이 썼는데? 얘가 다 뛰었네? 아, 안 글랐어요, 안 글랐어요. 나 쎄! 님들 육속사포는 신이에요. 어떡하지? 아씨, 어떡해. 안 줘도 되는데. 안 줘도 되거든. 저기요, 못 찍어요 이거. 팔인데 레전드. 팔인데 안 받았어. 만약에 님들 근데 레넥톤 나오면 어떡하지? 나 그냥 이거 그냥 미친 척하고 구레 갈까? 아, 나 세다니까.
얕잡아 볼
괜히 드레. 아이고 고생하셨어. 야! 야, 야, 잠깐만.
이 세상을 산산이 부숴주지.
Bombardiro Crocodilo.
야, 더 약해진 것 같아. 어떡해 님들. 더 약해진 것 같아.
잠깐 감탄할 시간을 주겠어.
빛이 희망이 되지.
됐어, 끝. 끝. 가자 이제.
아다치유 글린나? <laughs> 렌가 아무것도 못하는데. 렌가 형님 아무것도 못하는데.
이쪽이야.
야, 이 레넥 형. 야, 과다치유 말 안된다. 리트. <clears throat> 어, 망, 망토 왜 이래 많노? 투수 어떤데?
각오해!
과다치유긴 해. 님들 그냥 나 이거 업치 왜 이렇게 가렌 놓고 싶지? 어차피 다 이겨. 어차피 다 이깁니다.
죽기 딱 좋은 날이네.
그래 님들 내가 말했잖아요. 육속사포는 신이라니까 진짜.
장난치는 거 아니거든?
일단은 인기는 맞거든. 라위까지도 맞아. 수은을 주냐 총검을 주냐인데 얘 하나.
정의를 위해!
죽기 딱 좋은 날이네.
난 너무
여기만 죽으면 씨씨기가 없거든? 여기만 죽으면 또 씨씨기가 없단 말이지.
이번 턴에 보내. 그리고 이제 총검을 주는 거지. 필요 없다. 또 할래? 아니 수은이 필요가 없는 게 씨씨기가 없어요. 그분한테 인피 라이 방파하지. 아 그럴 걸 그랬나?
결코 물러서지 않겠다.
아 진짜 미안.
진짜 고통이 뭔지 알려주마.
야 방어, 야, 방어 뜨는 거 봐봐. 어 아니야 좀 센데 여기.
정의를 위해 진영을 무너뜨려라!
이야. 아 왜 또 만나.
우리의 행적이 미래를 결정한다. 이 세상을 산산이 부숴주지.
야, 이거 가렌, 가렌이 레넥톤으로 밖에 모른다. 필요 없네요 상대방. 근데 근데 어차피 레넥톤 삼성 밥 먹고 찍어본 게 레넥톤 삼성 많이 찍어봐가지고 그게 없어. 사실 이제 뭐 가렌이라든지 오로라라든지 이런 거는 못 찍어봐가지고 자, 요런 식으로 해가지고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예.